안녕하세요. 종로와 강남 파고다 어학원에서 마스터 첫문장 마천문 강의를 하고 있는 라이언 큐입니다. 네, 제가 마이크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유닛 75부터는요, 새로 구입한 신형 마이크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제 목소리가 더 clear하게 들리죠? 네, 저도 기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75강. 오늘은요, 이제 the, 정관사 the의 또 이제 연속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이제 볼 이제 표현들은요, 지명과 관련된 그런 표현들입니다. 지명은 이제 국가도 되고요, 도시도 되고, 그리고 해안, 해협, 운하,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뭐 등등등, 산도 그래요. 산맥도 그렇고, 뭐 이런 게 다 포함이 됩니다. 근데 어떤 건 the를 쓰고 the를 안 쓰고, 저도 문법 공부를 하면서 여기 지명과 관련된 the에서 많은 시간을 썼던 것 같아요. 여전히 조금 헷갈리는 부분도 저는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쉽지 않지만 최대한 꼼꼼하게 짚어보면서 여러분들과 또 정관사 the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art A 가보겠습니다. We do not use the with names of people. 그렇죠. 먼저 사람 이름 앞에는 the를 넣지 않는다. 그래서 Annie나 Ann Taylor 등등은 이름만 부르는 거지 the Ryan, the Ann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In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we do not normally use the, the를 보통 사용하지 않습니다. With names of places. 어떤 장소와 관련해서 the는 일반적으로는 사용하진 않습니다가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들어가는 것보다 들어가지 않는 것이 일단 더 많겠죠. 오케이. 자, 예를 들어서 continents, 이제 대륙이 되겠죠. 아프리카, 아프리카 대륙, the Africa라고 하지 않고요. Asia, South America 넣지 않습니다. the가 들어가지 않는 명사들이에요. 그리고 또 country, state, 국가나 주 같은 것도 넣지 않죠. 저 France라고 하지 the France라고 하지 않고요. Japan, Brazil, Texas, 주, 텍사스 주도 마찬가지 the Texas라고 하지 않습니다. 섬, islands 볼까요? 네, Sicily, 우리 뭐 시칠리아로 알고 계시죠? 이탈리아 남쪽의 섬인데 와, 지중해에서 가장 큰 섬이고 저도 정말 가고 싶습니다. 영화에서만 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버뮤다, 아, 저는 버뮤다, 바하마 이거만 나오면 그 노래가 나와요. 이 노래 혹시 아십니까? 저 강의 준비하면서 계속 이 노래가 떠올랐는데
Aruba, Jamaica, ooh, Wanna take you Bermuda, Bahama, come on pretty mama, Key Largo, Montego.
이 노래 아시죠? 저도 모르게 따라 불렀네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버뮤다 대서양 서부의 군도로 영국 식민지죠. 아름다운 섬이라고 합니다. 시간 되면 한번 기회 되면 가보세요. 붙이지 않습니다. The Bermuda입니다. Vancouver Island, 쿠바 전부 다 섬이고요. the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도시나 타운도 그렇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카이로라고 하면 이집트의 수도죠. 붙이지 않고요. 뉴욕 유명하죠. 방콕 둘 다 붙이지 않습니다. Mountains, 산도 그렇습니다. 에버레스트, 킬리만자로, 푸지 전부 다 the를 넣진 않죠. 하지만 but we use the, the를 쓰는데요. In names of Republic, Kingdom. 네. 그래서 Republic이나 Kingdom이나 States 등등이 들어가면은 바로 the가 들어갑니다. The Czech Republic, 체코 공화국은 앞에 the가 들어가요. 그리고요, The United Kingdom, 바로 이제 영국도 앞에 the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The Dominican Republic, 그리고 또 도미니카 공화국도 앞에 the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미 합중국 States가 들어가니까 앞에 the가 들어가서 The USA라고 합니다. 네, 자, 그래서 the가 들어가는 거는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Republic이나 왕국, Kingdom, 그리고 주, 연방, States가 들어가면 the가 붙는구나. 이것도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말씀을 하실 때 조심할 부분은 We visited Canada, 북미죠. 캐나다를 방문을 하고 and the United States, 미국을 방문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Part B 보겠습니다. When we use Mr., Mrs., Captain, Doctor 이라고 할 때, 그렇죠? 뭐 남자, 여자, 그리고 또 Captain, 어떤 선장, 그리고 의사 선생님 이름을 붙이면은요, we do not use the, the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the Mr. Johnson 하면 안 되고요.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만 부르시면 돼요. Mr. Johnson, Uncle Robert, Dr. Johnson, Saint Catherine, 성 베드로, Catherine, 성 Catherine, Captain Johnson, Captain America 또 마찬가지죠. Princess Anne, 그리고 President Johnson. 그렇죠? 앞에다가 직책, 호칭 붙이 쓰고 이름을 뒤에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비교해 볼까요? 그래서 명사 doctor는 의사 선생님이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we call the doctor, 의사를 불렀다 라고 할 때는 the doctor를 쓸 수 있지만은 이름 앞에 오는 직책 있죠. 이거는 the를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we call Dr. Johnson 이렇게 얘기하셔야 돼요. Professor Kim, Teacher Ryan 이런 식으로 앞에 직책 쓰고 그런 다음에 뒤에 명사 쓰는 거. 오케이.
그런 다음에요. We use mount, 산, 그리고 lake, 호수 혹은 호 in the same way without the. The를 붙이지 않고 바로 mount와 lake를 씁니다. Mount Everest, 에버레스트 산, Mount McKinley, 맥킨리 산. 맥킨리 산은 알래스카에 있는 북미 대륙 최고봉 산입니다. 네. 그리고 Lake Superior, Lake Superior, 캐나다 온타리오랑 미국 미시간주에 걸쳐 있죠. 그래서 엄청 큰 호수고요. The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Lake Victoria, 빅토리아 호수, 아프리카 최대의 호수 아니겠습니까? 이름이요. 그 당시 영국의 여왕이었던 빅토리아 여왕이 그 이름을 따서 이제 붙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Lake Victoria, 아프리카의 가장 큰 호수. The를 넣지 않습니다. 그래서 they live near the lake. 이 말은 쓸 수 있죠. 호수라는 그런 명사예요. 그래서 호수 근처에 산다라고 할 때는 the를 쓸 수 있지만 they live near Lake Superior. 그래서 Superior 호 옆에 산다. 이거는 the를 넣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Part C 보겠습니다. 오늘 the가 들어간다, 들어가지 않다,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냉탕 온탕 냉탕 온탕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오늘 하루에 다 외워버리겠다라기보다는 오늘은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또 the가 나올 때 안 나올 때를 주의 깊게 계속 보면서 앞으로 영어를 익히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Part C. We use the with the names of oceans, seas, rivers, gulfs, and canals. 네, 좋습니다. 그래서 the를 또 쓸 때입니다. 쓸 때, 쓰는 건데, 이런 어떤, 이 대양, 그쵸? 네. 그리고 또 바다, 강, 어떤 만, 그리고 또 운하. 이럴 때는 the를 씁니다. 그래서 the Atlantic Ocean, 바로 대서양이라고 할 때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the Indian Ocean, 인도양, 그리고 the Caribbean Sea, 그죠? 캐리비안 해. 좋습니다. 카리브해라고도 하죠. 그리고 또 the Gulf of Mexico, the 멕시코만, 그리고 the Channel, 바로 영국 해협이죠. 네, 영국 해협. 프랑스와 영국을 이어주는, 그리고 the Amazon, 아마존 강, the Nile, 나일강, 그리고 the Panama Canal, 파나마 운하 등 앞에 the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요. We use the with the names of deserts. 아, 사막 이름에도 the를 씁니다. 그래서 the Sahara Desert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 또 북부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중국의 사막이죠. The Gobi Desert. 마찬가지로 the를 쓸 수 있다라는 것 봐주시면 좋겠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Part D인데요. 이거 중요하죠. the가 또 어떨 때 쓰이냐면요. With plural names of people and places. 그래서 사람과 그리고 장소들의 이름에 쓰이는데 복수일 때 the를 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people 다음에 이 people인데요. 사람들인데 the Mitchells. The Mitchells라고 하면은 the Mitchell family가 됩니다. 그래서 the Johnsons 하면은 바로 존슨의 가족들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the를 쓰고요. 그런 다음에 요 Johnson까지가 그들의 이제 last name이 되겠습니다. 성이라고 하죠. 성. 그런 다음에 s를 붙이게 되면은 누구누구네가 됩니다. 영상 하나 준비했는데 이거 같이 한번 보실까요? The Boss Baby라는 영화에서 나오는 장면입니다. 보시죠.
My name is Tim.
My name is Tim. 제 이름은 팀입니다.
I had the greatest parents ever.
I had the greatest parents ever. 정말 저희 부모님은 최고였어요.
Rise and shine.
Rise and shine. 이 표현 아십니까? 해가 중천에 떴다, 일어나라 라고 할 때 쓰는 말입니다. 아침에 아이들을 깨우면서 Rise and shine.
Rise and shine.
It's take your kid to work day.
Oh, it's take your kid to work day. 네. 이 회사의 하나의 이벤트인데요. 자녀들을 그날은 회사 직장으로 데리고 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팀이 너무 기뻐서 Really?
Really?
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정말요? 어떤 가족이에요? 아주 이렇게 단촐한
It was just the three of us.
It was just the three of us. 네, 우리는 세 식구였습니다. 우리 가족은 어떤 가족이죠?
The Templetons.
The Templetons 이거죠. 네, 그래서 이름도 많이 알면 좋아요, 여러분들. 정말 the more the better 이라고 다다익선입니다. The Templetons.
The Templetons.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방금 우리가 배운 공식을 적용을 하면은 앞에 정관사 the가 있고요. 그런 다음에 Templeton이라는 그들의 last name에 여기 s가 붙어가지고 Templeton 가족이 되는 겁니다. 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The Templetons. 오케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돌아가서 자, 그래서 the Mitchells, the Johnsons, 가족이란 뜻입니다. Countries, 국가도 그런데요. The Netherlands. 이거 모르셨죠? 네덜란드도 뒤에 s가 붙고 정식 영문 명칭은 앞에 the가 붙습니다. 그래서 The Netherlands예요. The Philippines도 마찬가지 뒤에 s가 붙습니다. The Philippines. 그리고 앞에서 배웠죠? The United States 앞에 the가 붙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섬들이 여러 개의 섬들로 하나의 이렇게 제도라고 할까요? 이렇게 구성이 되면은 바로 이제 또 앞에 the를 쓰고 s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the Bahamas라고 합니다. The Bahamas, 바하마 섬이죠. 바하마. 아, 정말 저도 가보고 싶은 곳이에요. 이 중앙 아메리카에 있죠. 제가 알기로는 쿠바 근처에 있는데 이 아름다운 섬이라고 합니다. 저도 사실 요거를 사진으로만 봤어요. 바하마랑 버뮤다, 바하마 가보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The Bahamas 기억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The Canaries, 캐너리 섬이죠. 그리고 The Hawaiian Islands, Hawaiian Islands 또 섬입니다. 이렇게 섬들을 하나로 이렇게 묶어서 얘기를 하실 때 바로 앞에다가 the 쓰고 그 섬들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mountain ranges, 산맥을 이야기할 때 앞에 the를 쓰거든요. 그래서 또 로키 산맥, 산들이 산이 하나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제 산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낮고 또 최고봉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산들이 여러 개가 모여있기 때문에 바로 mountains라고 이제 복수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the Rocky Mountains, 로키 산맥 줄여서 the Rockies 할 수 있고요. The Andes, 안데스 산맥, the Alps, the Alps 산맥 이런 식으로 붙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예문이 참 좋은데요. The highest mountain in the Andes, 앤디스 산맥에서 가장 높은 산은 바로 여기죠. 바로 Mount Aconcagua. 네, Aconcagua. Mount Aconcagua라고 하는 이 산이 최고봉이다. 앤디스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파트 2로 가보겠습니다. 파트 2는요, 우리 뭐 동서남북, 뭐 북동, 남동, 남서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멕시코 북부 지방이다라고 할 때는 the north of Mexico 라고 해서 앞에 the north가 들어가고 of Mexico가 이어지는데요. The north를 줄이면 northern으로 줄일 수가 있고 이럴 때는 the를 붙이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the southeast, 그렇죠? 남동, 캐나다 남동 지방을 얘기할 때는 the southeast of Canada 라고 하면 되는데요. 형용사로 줄이면은요, southeastern Canada 라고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교를 해보자면 Sweden is in Northern Europe. 스웨덴은 바로 북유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pain is in the south. 그렇죠? 그리고 유럽의 남쪽에 위치한 곳이 스페인입니다. 이렇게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 방향도 얘기할 때 명사로 들어가면은 the가 들어가고요. 형용사로 들어갈 때는 앞에 the를 쓰지 않는다.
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중동이라고 얘기할 때도 앞에 the가 있어야 되고요. 극동 할 때도 앞에 the가 있어야만 합니다. We also use north, south, 그리고 또 북쪽, 남쪽이라고 할 땐 without the, the를 이제 빼고 쓰는데요. 어떨 때요? In the names of some regions and countries. 어떠한 지역이나 그리고 국가를 얘기할 때는 또 the를 넣지 않습니다. 이런 예외가 <laughs> 있기 때문에 문법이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또 the가 쉽지 않죠. 그래서 North America 하면은 앞에 North 하면 the 붙이라면서요. 그런데 이 그냥 자체 이름이에요. North America가. 그래서 the를 쓰지 않고 바로 북미라고 하고요. South Africa. 그렇죠? 남아프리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왜 서운하게 우리나라가 없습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the를 빼고 씁니다. South Korea 이잖아요. 그렇죠? 우리도 일종의 in the names of some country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또 Southeast Texas, Southeast Texas도 앞에 the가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주의해 주세요. Note that on maps, 지도에서는 the is not usually included in the name. the라는 이 정관사가 그 이름에 포함이 안 돼요. 지도에서는. 그래서 지도나 아니면 신문 제목 같은 거, 책 제목에서는 관사들이 조금 소외를 당해요. <laughs> 그래서 아무래도 지면상 이제 이런 관사들을 빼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지도에 the가 안 붙었다고 실제로 붙이지 않는 건 아닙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75강은 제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지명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하나하나 또 틀리면 안 되니까 꼼꼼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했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께서 많이 배워가시기를 바라고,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다시 한번 읽어보고, 그래도 뭐 예외가 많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어떤 그런 카테고리들이 있잖아요. 그런 카테고리들을 보시면서 외우시는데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Bye.